안녕하십니까. 오늘 5분 발언을 허락해 주신 전성일 의장님과 동료 의원님, 그리고 구정을 위해 최선을 다하신 김이강 청장님과 올 한 해 동안 각자의 자리에서 수고 많이 하신 공직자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오광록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5분 발언을 통해 조금은 불편하지만 한 번은 정리하고 넘어가야 할 문제인 정무직 공무원에 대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정무직 공무원들의 행정사무감사 회피 문제입니다. 서구행정기구 설치 조례 시행규칙에 따르면 대외협력정책, 시민소통정책 등의 주요 정책 결정 분야에 대해 구청장을 보좌하기 위하여 대외협력관, 소통보좌관을 두며 이는 지방공무원 임용령에 따른 전문임기제 공무원으로 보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규칙에 따라 임용된 대외협력관은 기획실에, 소통보좌관은 주민자치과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또한 비서실장도 일반임기제 5급 공무원으로 임용하여 행정지원과에 소속되어 있습니다. 이번 327회 정례회는 2024년 서구청에 대한 행정사무감사가 진행되었습니다. 하기에 저는 대외협력, 시민소통 등의 업무에 대한 질의를 위해 대외협력관과 소통보좌관, 비서실장이 위원회에 출석해 답변해 주실 것을 요청드렸습니다. 하지만 해당 관계 공무원들은 불출석 사유 및 불응에 따른 일체 행위 및 이런 방구도 없이 출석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구정을 견제 감시하는 서구의회의 존재 이유를 무시하는 행동으로 책임이 분명하다 할 것입니다. 서구의회에 출석 답변할 수 있는 관계 공무원의 범위에 관한 조례에 따르면 구청장의 보좌 기관 중 실국장급, 실과장급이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대외협력관과 소통보좌관은 전문임기제 나급, 비서실장은 일반임기제 5급인데 5급이면 과장급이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대외협력관과 소통보좌관, 비서실장은 공무원이 아니란 말입니까? 적어도 구청장의 구정 운영을 보좌하는 사람들이라면 업무 전반에 대한 보고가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더군다나 대외협력정책이나 시민소통정책은 내 곁에 생활정보를 표방하는 구청장님의 구정 운영 방향을 제대로 구현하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을 보좌하는 정무직 공무원들이 행정사무감사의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것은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행정사무감사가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정책 결정 과정에 대한 책임을 묻기 어렵게 되며 그 피해는 우리의 몫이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정책 보좌를 위해 임명되어 공무원 신분임에도 정상적인 복무 관리와 업무 보고 등이 소홀한 부분입니다. 각 실과 소속이며 각 실 과장님의 관리 감독을 받아야 함에도 그런 부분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일들은 공직사회에 대한 신뢰를 무너뜨리며 다른 공직자들에게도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공무원 신분이니 공무원 복무 규정에 따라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여기에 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대협력관, 소통보좌관, 비서실장이 각각의 실과로 나눠져 소속되어 있는 문제입니다. 이렇게 되면 구청장님의 정책적 보좌라는 부분이 단편적이고 개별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정무직 공무원들과 같이 근무하는 해당 부서의 직원들은 얼마나 불편하겠습니까? 이런 문제를 바로잡기 위해 제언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구정 운영에서 나오는 문제를 해결하고 구정 방향에 대한 통일성을 가지고 정책적으로 보좌하기 위해서는 비서실을 비롯해 서구 행정기구 및 정원조례 시행규칙상 보좌기관인 전문임기제 임용 인력을 하나의 부서로 배치하는 직계 개편을 요청합니다. 두 번째는 행정사무감사의 전면 확대입니다. 정무직 공무원의 업무도 감사 대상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정책 결정 과정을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정책의 투명성을 높여야 합니다. 서울시의회는 10년 넘게 시장 비서실과 정무부시장실이 행정사무감사를 받고 있습니다. 서울시 금천구의회는 구청장 비서실에 관한 사항이 행정재정위원회 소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올해도 경남도의회 기획총무위원회 행정사무감사에는 경남도 특보가 출석했습니다. 행정사무감사 확대를 통해 지방의회의 견제와 감시라는 기능이 예외 없이 작동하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무직 공무원들도 구정의 방향과 국민의 행복이라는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공무원으로서의 업무와 규정, 절차에 대해 존중하는 마음으로 일해 주시기 바랍니다. 견제받지 않는 행정은 그 방향성을 잃어버리기 마련입니다. 감사합니다.